한 번에 잘라가지고 그냥 아, 그렇게 하는 거.
시간이, 아니 뭐 모양이 무슨 소용이 있어.
아니, 모양이 아니라.
저기 저 시간 내에 못하면 그냥 실격인데.
그쵸. 어차피 이게 깔리는 거라서 상관이 없어요.
그렇지, 아무 소용없어 저거 모양 보는 거.
씨, 왜 이렇게 잘 안 잘리냐 오늘따라.
그거를 각도를 약간 경사지게 해봐.
경사지겠어요.
아니 약간 이렇게 한 사십오 도 정도로 하라고.
<laughs> 알겠습니다.
아유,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진진하게 싸우시네.
늦었습니다. 음료수 한 잔씩.
아, 네. 아유, 감사합니다.
저희 지금 저 음료수 마실 시간 없어요.
아, 예, 죄송합니다.
열심히 해.
아, 네.
<laughs> 빨리 지금 시작하셨어요.
아시는 분이에요?
네.
아, 그러세요?
예.
저희 스터디원 그 허금철 형님이시고요.
아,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 이용복이라고 합니다.
네, 허금철입니다.
예, 문세영입니다.
근데 단톡에
일단 구경하셔도 되고 작업하셔도 되고. <laughs>
네, 원하시는 거 하시면 돼요. 어휴, 한 번에 다 끝나네 그냥. 하이라이트다 이게.
그래, 이때까지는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laughs>
음, 여,
이게 진짜 노하우다.
아, 저거 세 가닥 하기 힘들어요.
예.
각도를 약간 줘보라니까. 사, 사십오 도로.
아, 그냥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laughs> 지금 방해하시는 거예요.
예.
지금 이, 이 상황에서.
그러니까 알아서 예, 본인이
고수한테 내가 뭐, 뭔 소리 하겠어.
이 단으로 한 거죠, 이거 이 단.
네. 그냥 바로 또 밑에 거 들어가서 이오씨알 가네요.
음,
연습 문제 얘를 봐. 지금 응? 베테랑이니까 이렇게 쉽게 쉽게 하는 것 같지. 우리 하려면 이제 쉽지 않아.
맞아요. 안 돼요.
예.
저도 하려고 하는데 지금 옆에 구경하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자세가 조금 잘 안 나와요.
아니 뭐 아니야 아니야 아니 그 저기 지금 원래 시험장 이런 분위기 아니야?
이런 분위기보다는 더 편하죠. <laughs> 네?
왜 그 감독관이 와서 이렇게 막 들여다 보던데 이렇게.
그래도 말을 하면서 하진 않잖아요. 지금 이거 설명하면서 하는 건데
들여다보고 뭐 또 막 저 시끄럽고 막 난리 그냥 우당탕거리고.
무조건 세, 손, 세 손가락 잡고 이렇게 무조건 하셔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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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야 되네 진짜. 주회 주회로 결선에서 한 이렇게 해서 한 오 분 이상은 몇 분은 줄겠는데 여기서.
그럴지도 모르죠.
어.
제가 또 오랜만에 하는 거라 감이 많이 죽었어요, 또.
뭐 이거?
네, 지금 하는 게
음, 아유 잘하는데 뭘. 아유, 지금.
거의 한 삼 주 만에 하나?
모양 나도 안 봐. 얼마나 정확하게 아, 동작만 되고 피땀만 잘 맞으면 돼 이제. 그죠?
네, 그쵸?
음, 그거 그게 왕. 난 그런 주야.
피엘씨는 잘하셔요?
예?
피엘씨는 잘하셔?
아이 피엘씨도 좀 해야지. 피엘씨 잘하면 내가 걱정 나네 솔직히. 피엘씨가 되니까.
아, 저는 지금 피엘씨 때문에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아 그래요?
예.
피엘씨 피엘씨가 참 희한하게 그렇더라고 보니까.
이번에서 티비 투.
아, 어려워요. 그게 나는. 난 그게 너무 어려, 제일 어려운 것 같아.
어렵죠.
그냥 미리 재단해도 상관없어요.
응? 어디? 재단 안 해도?
아니, 미리 길이 생각을 해가지고 딱 사이즈에 맞게끔 안 해도 상관없다고요.
음, 음, 그렇지.
그래서 이제 또, 네,
예, 여기서 음. 어차피 끊어줄 거니까 또 이제 맞춰서.
네, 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아, 그래야지 속도가 빠르지. 언제 거기서 재단하고 있어.
네,
그냥 대충 돼서 길이 때려 그냥 자르고 그냥 어, 오케이 오케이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대충 해서 그냥, 네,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어, good. Nice. 주회로도 이렇게 은근히 많이 먹는 시간이 걸리겠어. 이 베테랑들이.
저거 한 가닥씩 하면 한 삼십 분 걸려요.
예?
삼십 분 정도 걸린다고요.
이거요?
예.
그러면 안 되지. <laughs> 주회로 삼십 분 걸리면 어떻게 해?
이게 근데 제일 중요해, 여기가 주회로. 저기 전번에도 완작 다 했는데 저거 하다가 한 가닥을 바꿨어요. 그게 이제 저 역, 역회전 그걸, 어, 정역 그거 회로인데 틀렸다고 그냥 바로 그냥
정역에서 역
자, 전선 끝났네요.
실격되더라고. 아유,
주회로선 끝, 끝.
네.
야,
야, 이것도. 야, 이렇게 해서 또
그리고 이렇게 눌러주는 게 좋아요. 나중에 보조회로 지나갈 수 있게.
어.
어떻게?
밑으로 눌러주시는 게 좋다고요.
아,
아,
알았어, 이렇게. 어이구, 이게.